아, 이놈의 새끼 진짜 많이 애먹이죠. 하락 차트 그려놓고 전쟁 이슈 터뜨리고 하락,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니 딱히 호재도 없는데 왜 올리는 걸까요? 뭐 그건 세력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유를 찾기보다 시나리오를 그려놓고 대응을 해야겠죠. 유월 십칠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원래 주봉 리셋, 일봉 리셋이 딱 되는 시점, 그러니까 월요일 오전에는 빠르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당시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일일 차트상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십이 평 위에서 캔들이 한참 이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당일 마감 위치가 중요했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는지 아니면 이대로 고점 try를 가는 것인지 사태 파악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제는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이 일일 차트 이십이 평 위로 캔들이 올라왔으니 그러면 네가 말한 쌍봉 하락은 팩이냐에 대한 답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능성이 아직 열려 있어요. 다만 이런 쌍봉 하락 관점이 며칠 전에는 뭐 한 칠십 퍼센트였다면 엄청 자신감 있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랬다면 지금은 약간 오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확률의 변화가 생겼다는 것뿐입니다. 여전히 아직 하락에 대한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시나리오 일과 이를 말씀드렸는데 일이 이 쌍봉 형태의 하락 관점이었고 이 시나리오는 삼각수렴 약 십 케이짜리 박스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 이런 삼각수렴의 가능성이 점차 생기고 있다는 점이 약간의 제 사고 변화입니다. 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일일 차트입니다. 단기 이평의 쌍봉 형태, 그죠? 그리고 서서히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돌고 있던 이십이 평 이 라인이 매우 중요했는데 캔들 하나로 뚫어버렸고 현재 구간에서 제일 중요한 여기 백육 점 오에서 백칠 점 오 이 구간이죠. 이 두 개의 라인 구간. 이제는 이 라인이 동네 북이 된 상황입니다. 어쨌든 여기가 넥라인이고 매물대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라인 이라고 생각하고 이 상승으로 가는 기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발판 역할을 한다고 봤는데 이제 이 라인이 동네 북인 상황이에요. 공교롭게도 이 라인은 자, 여기 이십이 평이 이렇게 완만하게 누워있는 이 자리와도 겹칩니다. 그래서 이 평이 완만하면 제가 뭐라고 했죠? 이 라인은 느그집 안방처럼 드나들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단순 매물대 기준으로 이제 여기서 뚫어서 지지받으면 상승, 내려와서 저항을 받으면 하락. 이건 이제 안 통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사실. 그래서 빙판길로 따지면 이미 단단했던 빙판길에 그 금이 가면서 이제 얇아졌다는 겁니다. 자꾸 밟으면 이제 깨지고 이제 떨어지겠죠. 현재도 일일 차트 기준으로 아직 이십이 평 위에 캔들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러면 상승이 유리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합니다. 일 차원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반드시 같이 봐야 하는 부분은 여기 이평의 방향입니다. 단기 이평은 그러니까 오이평이죠. 이제 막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 시점이고, 그러니까 완만하죠, 상대적으로. 이십이 평도 아직 완전히 상방으로 전환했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방향이 하방이죠. 하방. 하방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모여있는 이 라인 있죠. 여기 라인이 이제 기준이 됩니다. 이 라인이 근데 가파른 상태로 이렇게 지원군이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죠. 이 라인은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느그지 빵빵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이평이 이런 상태인데 다시 캔들이 내려왔다. 그러면 평균값이 내려왔으니까 이십이 평은 가던 길 계속 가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뭐예요? 이 이십이 평은 아직 상승 힘을 머금기 전이라는 소리니까 상승 힘을 머금기 전에 캔들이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와서 마감이 되거나 아니면 머물, 머무른다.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자, 이십이 평의 고점 낮은 추가 봉 형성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여기서 봉우리 하나, 그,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의 완만해졌다가 두 번째. 자, 그러니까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려와서 캔들이 여기서 머물게 되면, 이런 형태로 하락을 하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형태의 하락이죠. 일 대일 비율, 여기 일이고 여기가 다시 일만큼 내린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하락이 발생한다면, 자, 여기서 캔들이 내려와서 놀게 되겠죠. 그러면 이십이 평 방향이 이런 식으로 돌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 단기 이평은 이렇게 쌍봉 형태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한 번 더 위로 올라왔으니까 그렇게 되면 여기 오이평이 여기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돌게 되면 이거 뭐예요? 고점 낮은 쓰리봉 형태가 됩니다. 이 쓰리봉 형태가 이십이 평의 쌍봉을 만들죠. 어쨌든 이어서 설명드리면 이 쓰리봉의 힘은 제가 처음에 봤던 그 쌍봉 형태의 하락 힘보다 당연히 세겠죠. 훨씬 더 강하게 하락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이건 이제 시나리오 일의 변형형, 그러니까 약간 더 심화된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바로 여기서 쌍봉 형태를 만들고 떨어질 줄 알았는데, 쌍봉 형태를 만들면 이제 그 하락의 힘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육십이 평, 그 다음에 팔십이 평 이런 라인들까지가 정해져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쓰리봉 형태의 경우 이거는 조금 더 하락 힘이 강해서 좀 더 하락의 폭을 더 깊이 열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형태가 되면. 근데 현재 상태로 보면 시나리오 이에 대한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 삼각수렴 형태가 시나리오 이에 대한 설명이었죠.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올라가는 전형적인 삼각수렴 형태. 결국 반등이 강하게 나왔지만 이전의 고점들을 넘기지 못했죠. 그 다음에 저점도 깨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 위아래 롱, 숏, 롱, 숏 가능한 구간이죠. 정말 간단하게 큰 타임에서 보는 사람, 그러니까 마인드가 약간 여기 오면 들어가 보고 아니면 안 잡아. 비트코인은 쓰레기야, 비트코인 혐오자인데 안 들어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자리, 이런 라인들, 이런 자리만 들어가는 제 지인이 있습니다. 고놈은 비트 매매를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박스를 쳐놓고 놉니다. 그냥 이런 데서 항상 보면 요런 데 잡혀있고 요런 데 잡혀있습니다. 이런 구조물이 보이면 그냥 올라오면 숏, 내려가면 롱. 너무 간단하게 매매하고 쉽게 돈을 계속 벌고 있는 놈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게 어떻게 보면 완벽한 이득인 장세입니다. 중간에서 들어가잖아요. 이런 라인에서 어 여기 지지받았네. 여기 중요한, 중요한 라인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지지받았으니까 그럼 상승하겠지? 여기 잡으면 이렇게 안방 마냥 다 뚫립니다. 그죠? 벌써 몇 번을 뚫었습니까? 올라가면 아 롱인갑다. 위에서 그럼 눌림의 롱. 근데 다 깨고 다시 내려가죠. 근데 여기 또 뚫리고 내려오니까 아 그러면 오름의 숏인갑다. 오름의 숏. 그러다가 위아래 무빙에 다 털리는 장세죠. 제가 최, 최근에도 이 지랄을 했습니다. 사실 저도 털렸습니다. 자, 타, 차트로 다시 돌아가서, 그러니까 이런 게 털리는 이유가 내가 마치 정말 나는 이번에 무빙을 다 발라먹어서 시드를 좀 많이 늘려보자 이런 욕심을 부리자마자 털리더라고요. 보니까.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시나리오 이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드리면 말씀 그대로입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형태가 만들 수 있죠. 이렇게만 접근하면 십 점 만점에 육 점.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채널도 그릴 수 있습니다. 채널의 하단은 여기냐 아니면 여기냐로 정할 수가 있는, 자기가 판단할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보다 여기도 꽤 의미 있습니다. 이 채널 중단도 보시면은 지지 저항을 받았던 곳이죠. 여기도 지지 저항을 받았고 맨 최저점. 근데 제가 여기다가 잡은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평과 이 볼린저 밴드, 여기 이 지금 연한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게 볼린저 밴드 범위죠. 상단과 하단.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이평, 육십이 평과 볼린저 밴드 하단 이탈 구간을, 원래 하단을 이탈하게 되면 회귀성의 원칙으로 빠르게 회귀를 하죠. 이 하단 구간을 채널 하단으로 예상하고 잡아봤고, 이렇게 삐져나온 구간은 overshooting으로 내려 꽂았다가 바로 다시 말아 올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하락 채널이 그려지는데 채널 중단이 또 이십이 평과 겹치죠. 자, 자세히 보시면 단기 이평, 이 빨간색 오이평과 이십이 평도 겹쳐 있습니다. 중단부를 이렇게 따라가면 여기 의미 있는 캔들들의 윗꼬리와 몸통 라인이 겹치고요. 이렇게 구조물을 그려놓고 채널 매매를 하는 거죠. 단순하게 그냥 올라가면 숏, 채널 하단 근처에서 또 롱. 이 채널 하단 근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일 차트상 여기서부터 한 번도 터치하지 않은 이 가파른 상승 기울기의 육십이 평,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하단 근처 부근이기도 합니다. 제가 수렴의 가능성, 즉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어쨌든 라인은 이렇게 그렸지만 이렇게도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얘보다만 이런 식으로 각도가 이런 식으로 되더라도 이 저점보다만 높으면 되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수렴의 가능성, 즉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큰 상승 추세 속에서 이평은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얘도 여기 있었다가 지금 이렇게 이만큼 올라온 거고, 단기 이평은 캔들과 빠르게 붙어있는 성질 때문에 바로 올라오지만 이렇게 중장기 이평들은 그 이동 속도가 낮죠. 엄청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육십이 평은 오늘 당장 캔들이 이 빅숏을, 빅숏이 발생해서 크게 하락한다면 이 위치인 겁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올 만하다 생각을 하는 것이죠. 내일 되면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그 다음 날이 되면 더 올라와요. 여기까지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 라인이 또 여기 이번에 최저점, 그죠? 그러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이평은 올라오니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지대가 점차 이렇게 올라온다는 소리죠. 잘 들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만약에 이, 삼 일 내로 기준을 잡아봅시다. 이, 삼 일 내로 하락한다면 어쨌든 이 채널 하단부 근처에서 근거가 겹치게 되죠. 볼밴 하단도 있고 여기 매물대도 있고 육십이 평도 있고. 근데 여기서 횡보가 길어져서 이, 삼 일을 넘겨버리고 예를 들어서 칠 일이 걸렸다 칩시다. 그러면 칠 일 후에는 이 육십이 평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여기가 내일, 여기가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게 일곱 번이겠죠. 그럼 한 이 정도 될, 될 겁니다. 그러면 한참 올라오는 이평이 한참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 하락 시 육십이 평에서 반등이 나오겠구나 하는 근거가 하나, 이 두 개가 줄어듭니다. 뭐냐면 일단 채널 하단부에서 멀어졌죠. 채널 하단이라는 근거는 일단 하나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와의 거리도 멀어지게 됩니다. 이 볼린저 밴드의 하단부와도 멀어지니 근거가 또 하나 사라지겠죠. 이게 두 번째로 근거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 가파른 이평 하나, 그리고 여기 이전 저점, 이 매물대 라인을 보고 진입을 해 볼 만하다, 이 두 가지 근거밖에 없어집니다. 그러면 결 이제 요약을 해보면 이 가파른 이평, 그 다음에 매물대 뿐이라서 매우 강력하고 여기서 지지받고 이제부터 상승 출발입니다, 이런 느낌보다는 여기 한 번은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올 만한 구간이구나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언제든 뚫릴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제가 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라인, 삼 일 차트에서의 이십이 평, 이게 삼 일 차트입니다. 삼 일 차트의 이십이 평 라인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삼 일 차트도 삼 일 동안 캔들 하나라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삼 일 뒤면 이렇게 리셋이 돼서 이평의 위치도 리셋이 됩니다. 자, 내일이면 삼 일 차트 캔들이 리셋 되겠네요. 그러면 이십이 평의 위치는 당연히 이 위치까지 올라오겠죠. 이런 라인. 자, 의미가 있습니다. 꽤. 매물대와 겹치죠. 캔들도 몸통, 꼬리 다 겹치죠. 그러면 오늘의 이십이 평의 위치는 당연히 이까지 올라오게 될 것이고, 오늘 내로 하락한다면 여기 채널 하단 부근 이십이 평 여기 매물대, 이 매물대, 그래서 총 세 개의 근거가 겹치는 자리면 오늘 안 떨어지고 시간을 끌게 돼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십이 평의 위치는 여기 채널 하단과 멀어지게 되고 근거 하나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 근거라는 게 내가 여기서 들어가야 할 근거, 자신 있게 아 여기서는 한번 들어가 보자 하는 자신감인데, 근거가 뭐 한두 개 이렇게 사라지다 보면 좀 자신감이 떨어지잖아요. 근거가 약하거나 부족하면 그리고 또 안 들어가게 되고, 이 저만의 기준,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세워서 대응해야 하는데 이게 저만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채널 형태가 형성을 하는 것이라면 전체 흐름상 상승 후에 채널 그리고 재상승하는, 이게 뭐죠? bull flag 패턴이죠. 큰 상승 후 오랫동안 박스권 형태로 머물다가 재상승하는 패턴. 다시 이전을 보시면 여기랑 똑같습니다. 여기, 여기죠. 자, 크게 상승한 후로 채널 횡보를 한참 합니다. 채널 박스권 거의 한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이 걸렸죠. 육, 칠 개월. 지금도 육 개월이 걸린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이렇게 상승 후에 한참 횡보 후에 이 크기만큼 똑같이 올렸죠. 일 대일 비율. 그래서 이런 이제 구조물을 형성하는 것이라면, 자, 여기서 이런 형태로 박스권을 그리다가 재상승을 할 시 여기 일 대일 비율 백이십 케이 중반쯤 되겠네요. 백이십 케이 후반이나 어쨌든 이 흐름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지금도 육 개월이 걸린다는 소리는 아닌데 그냥 패턴의 흐름상 유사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그래서 비트는 어떻게 되노? 하락이가 상승이가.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하락을 봅니다. 자, 한 시간 차트상 대파동이 하방이고 단기평에 여기 고점 낮은 쌍봉 형태, 그죠? 그러면서 이십이 평도 돌고 있고 데드 크로스가 이미 났고 십이 평과의 데드 크로스도 났고 한 방향으로 내려오고 있죠. 네 시간 차트도 자, 대파동이 과매수권에 도달하지 못하고 완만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얘가 불반등 해줘야 되겠죠. 그러나 지금 완만해진 상태에서 중파동이 하락하고 있고 소파동이 수직 낙하 중입니다. 자, 이 기울기라면 과매도권에 빠질 텐데 얼마나 과매도권에 머무느냐에 따라 이 기울기 형태가 달라지게 될 겁니다. 만약에 소파동이 과매도권에 머문다 이러면 자, 얼마 전 여기 횡보를 했었죠. 이 저점은 깨질 거라 봅니다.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까지. 자, 여기가 어디냐면 백삼 케이 초반입니다. 그리고 이 저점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대응 방법은 아까 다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하고 올리는 시간 동안 이미 비트는 한참 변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관점의 변화는 없습니다. 고점은 당장 못 올릴 거고 하락에 무게를 더 싣고 있는 중이고, 저점을 이탈을 하든 안 깨든 자, 손익비 라인에서 대응을 하게 되면 요거 살짝 뚫리면 손절하면 되잖아요. 뭐 오르면은 이만큼 먹는 거고, 이 손익비 라인에서 대응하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